어떻게 보면은 오십오 레벨 상자가 또 많이 당첨되면은 오십오 레벨이 좀 더 이득이긴 해. 근데 뭐 결과론적인 거기도 하고 육십, 육십오 레벨이 고점이 더 높고 기대값이 높은 건 맞는데 약간 애매해. 굳이
오, 뭐야? 와, 뭔데? 와, 씨. 와, 개멋있다. 말롱튜브.
형 누나들 할롱.
오늘 영상은 새로 나온 육십오 레벨 파티 던전 리뷰 영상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유폐의 회당 육십오 레벨이 새로 나왔습니다. 근데 오십오 레벨에 비해 효율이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버플 다 먹고 갑시다. 좀 아쉬운 건 그거야. 파티 던전인데 혼자도 가능하다는 게 좀 그래. 파티 던전이면은 뭐 파티원들끼리 좀 공략하면서 패턴도 피하면서 이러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어택 땅 하면은 끝나는 정도의 난이도입니다. 제 스펙이 지금 구백오십, 사백육십칠, 백오십일인데 저도 혼자 쉽게 잡죠. 파티 던전인데 혼자도 가능하다. 그래서 좀 아쉽다. 아마 칠십오 레벨 같은 것도 나와도 생각보다 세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별거 없어. 자동 전투 눌러놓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깨기 때문에 뭐 패턴도 피할 게 따로 없습니다. 이게 근데 크라이튼이 턴이 좀 길더라. 뭐 잠깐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보상을 좀 보겠습니다. 육십오 레벨은 어, 십팔만 팔천 골드랑 상자 세 개를 주는데 이 상자는 최소 오 강부터 십일 강까지 나오는 상자입니다. 그리고 차등 보상은 한 개부터 다섯 개가 랜덤으로 나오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 강부터 십일 강까지 장비가 나오는 겁니다. 최소 상자 네 개나 최대 상자 여덟 개를 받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게 그 기존 오십오 레벨 파던에 비해 보상이 좋냐? 일단 이러면 전 다섯 개 받았죠? 일단 제가 다섯 개를 받았는데 한번 상자를 까보겠습니다. 오 강 한 개, 칠 강 두 개, 방어구 칠 강 하나, 구 강짜리 하나. 근데 이러면 나는 개인적으로는 오십오 레벨은 상자 여섯 개랑 못해도 여덟 개를 주거든요. 얘는 그 대신 삼 강부터 십 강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오십오 레벨 상자가 또 많이 당첨되면은 오십오 레벨이 좀 더 이득이긴 해. 근데 뭐 결과론적인 거기도 하고 육십, 육십오 레벨이 고점이 더 높고 기대값이 높은 건 맞는데 약간 애매해. 굳이 육십오 레벨 가야 되나 의문이 들어요. 이거는 좀 육십오 레벨 보상을 좀 높여줘야 되지 않나 좀 싶긴 합니다. 잠재력이 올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내가 지금 잠재력 몇이냐면 백오, 팔십팔, 팔십구인데 뭐 이렇게 맨날 맨날 하면은 물론 당연히 조금 조금씩 오르니까 좋긴 하지만 보상 좀 상향해줬으면 좋겠네.
연성하는 거는 다 토홍형 드리고 있어요. 희귀 십이 강 나오는 거는 그 토홍형 잠재력 삼백 하시라고 일단은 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낮은데 그래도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거니까. 휴드라 끝나고 그냥 파던은 습관처럼 가세요. 이게 맨날 까먹거든요. 그래서 열두 시 휴드라나 여덟 시 휴드라 끝나고 길드원분들이랑 파티하거나 아니면 혼자 그냥 파던 눌러놓고 화장실이나 뭐 담배 피고 오면 금방 끝나거든요. 그래서 맨날 맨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결론은 오십오 레벨이 좀 더 효율이 좋은 것 같다. 다만 육십오 레벨이 고점은 좀 더 높다. 나는 근데 귀찮으니까 육십오 레벨 갈래. <laughs> 여기서 대박 난다 보장은 없으니까. 왜냐면 이거 삼 강이 뜨면은 삼 강 점수가 되게 낮아요. 그래서 못해도 오 강 이상 받는 게 낫긴 낫지. 여기서 그냥 상자 잘 뜨길래 바라야 될 것 같아. 아무튼 오늘 육십오 레벨 유폐의 회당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
I don't know where you are going, but you shouldn't go there alone.